안녕하세요, 댕작가입니다. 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아이패드 프로가 작년에 나왔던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이 세대 모델이거든요. 어, 일명 토사구 패드라고 불리는 그런 악평에 시달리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제 굉장히 낀 세대의 모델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올해 나오는 아이패드 프로 신형과 굉장히 좀 성능차가 있다고 발표가 났는데, 이 아이패드를 제가 일 년 넘게 사용을 해오면서 이제 그동안 어떻게 사용을 해왔는지랑 어떤 아이패드를 구입을 해야 될지 결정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 꽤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새로 나오는 신형 아이패드를 구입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 곧 중고 매물로 쏟아져 나올 이십 년형 아이패드를 어, 싼 값에 구입을 하는 게 좋을지, 일 년 동안 사용해왔던 사용기와 더불어서 어떤 아이패드를 선택하는 게 좋을지 여러분에게 한번 소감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이 이제 구입을 아직 결정하지 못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일단은 제가 작년 모델을 사용을 해오면서 가장 많은 작업을 했던 거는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드로잉 작업을 어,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드로잉용으로 사용을 했고요. 넷플릭스 영화 감상, 유튜브 시청, 웹서핑 이 정도 순으로 사용을 해왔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용도로 비춰봤을 때 토사구 패드라는 별명과 어울리느냐라고 한다면 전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굉장히 한 번도 부족함을 느껴보지 못했어요. 굉장히 많은 레이어를 사용을 해도 버벅거리거나 프로그램이 강제 종료가 된다거나 이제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드로잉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씩 제가 LumaFusion이라는 어플을 사용을 해서 동영상 편집을 컷 편집 위주로 작업을 하고 렌더링까지 거는 작업을 했는데도 어플 자체가 아이패드에 최적화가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뭐랄까 불편함, 성능 저하 이런 것들은 딱히 느껴보지를 못했었고요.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그런 경험을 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일 년형 아이패드 프로가 공개가 됐을 때 몇 가지가 좀 의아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지금 이십 년형 모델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스펙업이 됐다고 발표가 났어요. 주된 요인은 엠원 칩을 사용을 하게 되면서 효율적으로 성능을 끌어냈다고 이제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컨퍼런스에서 가장 기대했던 내용이 뭐였냐면 맥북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어플들과의 호환성을 되게 많이 기대를 했거든요. 예를 들면 파이널 컷 같은 그런 헤비한 프로그램이 아이패드에도 바로 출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어플에 대한 호환성만 얘기가 있었지 바로 출시가 된다거나 뭐 어떻게 연동을 한다라거나 그런 내용이 전혀 언급이 되지 않아서 의외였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십일 년형 모델에 대한 구입이 조금 좀 꺼려지는 상황이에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런 사용 빈도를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체감이 갈 것 같진 않더라고요. 언젠가는 이제 파이널 컷과 같은 프로그램들이 호환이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기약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첫 번째로 좀 되게 좀 실망이 좀 있었고, 그리고 올해 출시될 모델에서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 디스플레이 부분이거든요. mini oled가 과연 얼마만큼의 색 재현율과 선명함과 그런 쨍함을 보여줄 수 있을까, 이제 그게 되게 궁금한데, 안타깝게도 십이 점 구 인치에서만 그 mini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저같이 아직 십일 인치를 사용하고 있는 유저 입장에서는 올해 신형의 십일 인치 모델로 갈아탈 이유가 더더욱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 mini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다면 그래도 마음이 끌렸을 거예요. 근데 십일 인치 모델에는 디스플레이 업그레이드가 없고 십이 점 구 인치에만 업그레이드가 있다라고 한다니까, 아 뭐랄까요, 조금 그 두 가지 부분에서 조금 실망이 컸었습니다. 이제 좀 이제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자면 이십 년 모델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spec up이 됐으니까 갈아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거고, 그 전 모델을 사용하신 분들이라면 더더욱이나 spec up에 대한 갈망이 컸으니까 많이들 갈아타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헤비한 프로그램이 아직까지는 아이패드에 많이 없는데, 워낙에 최적화도 잘 되어 있는 것도 한몫하겠지만 지금 스펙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제대로 활용할 만한 프로그램이 몇 개나 있느냐라고 되묻는다면 지금 제가 떠오르는 프로그램이 굳이 손에 꼽는다면 LumaFusion 정도? 그리고 이제 십이 점 구 인치가 mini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는데 그래봤자 십이 점 구 인치거든요. 신형 아이티 기기들을 이제 바로바로 이제 구입을 해야 되는 이제 얼리 어답터라고 한다면 아무리 성능이 좋은 mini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아이패드라고 할지언정 육십오 인치나 이십칠 인치의 그런 포케이 이상의 디스플레이로 보는 게 훨씬 낫겠죠. 자, 이제 여러분이 이 아이패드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을 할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 어떤 드로잉 작업을 하시려는 분도 계실 거고, 게임을 플레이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고화질의 넷플릭스나 동영상 플레이어로서 사용하실 건지, 이제 그런 사용 용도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신형 아이패드 프로를 구매를 하실 건지, 아니면 그 정도의 헤비함이 필요 없다, 그 다음에 나는 차라리 경제적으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작년 모델을 구입을 하겠다라고 하신다면 중고로 많이 매물이 올라올 테니까 이제 그런 제품들을 싸게 구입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십 년형 아이패드 프로가 굉장히 저는 부족함 없이 잘 사용을 해왔기 때문에 아직은 망설여지는 게 사실이기는 한데, 만약에 제가 구입을 한다면 십일 인치는 안 살 것 같아요. 십이 점 구 인치로 좀 더 좋은 스펙의 디스플레이로 갈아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십일 인치를 구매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휴대성이에요. 십이 점 구 인치도 파우치나 그런 가방만 받쳐준다면 뭐 물론 들고 이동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는데 가끔 지하철에서 드로잉도 하거든요. 근데 십이 점 구 인치는 생각보다 굉장히 크기 차이가 많이 나요. 야외에서의 작업 편의성을 고려한다면 십일 인치가 정말 딱 제격인데, 디스플레이 때문에라도 십이 점 구 인치가 조금 끌리는 건 조금 사실이기는 합니다. 휴대성을 포기하고 디스플레이 때문에 십이 점 구 인치를 선택할 것 같다라는 거고, 아, 아직 우리나라에서 사전 예약을 받고 있지는 않지만 조만간 받을 것 같거든요. 이제 조금씩 이제 신제품들에 대한 주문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조만간 이루어질 것 같은데, 사전 예약이 이제 공지가 된다면 제 마음이 어떻게 달라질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에 나오는 신형 모델도 가격이 생각보다 높지 않게 책정이 됐다 보니까 일단 그런 부분들 고려하셔서 어, 중고도 좋은 매물을 찾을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형 모델을 구입을 하신다면 당연하게도 십이 점 구 인치 추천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의 강점이 아니고서는 굳이 십일 인치를 갈아탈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뭐 일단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음, 본인이 사용하시는 아이패드 환경과 사용 패턴을 한번 숙지를 하신 다음에 결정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 영상 중에 아이패드 미니 오 세대로 이제 드로잉을 하는 작업도 있고, 그다음에 이 아이패드로 계속해서 작업을 해오는 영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작년 모델과 신형 모델의 구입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 두서없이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 어, 아직 구매를 결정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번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댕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